아, 예, 안녕하세요, 조사님. 팩스로 혹시 넣어드렸는데 보셨을까요? 어, 팩스 안 들어갔나요? 어, 그, 엊그저께 넣었는데. 칠일사공 번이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 요거 보고서 지금 바로 팩스 넣어드릴게요.
세무사님, 방금 전화 주신 분 아버지가 상가 임대하시는데 그 돌아가셔가지고 이번에 종소세 신고를 못 하셨대요.
응. 네.
그래서 무슨 절차 있냐고 여쭤봤는데.
아, 여보세요? 아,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아, 네. 그, 저희 카톡에 답장이 없으셔가지고. 네. 네. 육만 원만큼 나오게 저희가 줄여드린 거니까요, 사장님. <laughs> 인건비 신고도 시- 기한 지나서 요청하셔가지고 그것도 다 해드렸고. 아, 네. 알겠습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이거 아니에요. 안 돼요, <laughs> 사장님. 알겠습니다. 네.
이거 이백팔 호 얘도 이백팔 호예요? 네. 아, 바꿨는데 왜 안 바뀌어 도대체. 아니, 어떻게 바꾸는 거지? 안녕하세요. 그 세무사 회원인데요. 그 저희가 주소지가 바뀌어가지고. 네. 네네. 아니요. 이게 내가 백날 홈페이지에서 바꿔봤자 안 되는 게. 어, 네, 이거 매달 신고가 되고 계시던데요? 이전 사무실부터 매달 신고가 돼서 납부를 하고 계신 것 같던데요? 네. 아, 네. 수정하는 법 내가 알려줘가지고 하셨다고 했는데 제대로 됐는지 한 번만 확인해 볼래요?
네. 오월 십 일이요?
오월 십일. 추워.
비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배달 시켰거든요, 점심을. 근데 너무 안 오는 거예요. <laughs> 보니까 도착했다고 카톡이 와 있더라고요. 근데 문 밖에 보니까 없는 거예요. 배달을 집으로 시켰지 뭡니까. 사무실이랑 집이 가깝다 보니까 하... 어제 아빠가 속이 안 좋다고 하셔가지고 죽을 시켰었거든요. 아, 그래서 주소가 집으로 돼 있었는데 생각을 못하고 그냥 냅다 주문부터 해버렸어요. 아, 진짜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이 코앞이니까 지금 찾으러 가는 중이에요.
밥 다 식었어.
식었어요? 돌릴래요 좀? 제육도 식은 거 아니에요?
어, 네.
전자레인지 좀 돌릴까 봐요.
좀 더 돌려야겠어요.
음. 난 차가우니까 뭐가 상관없는데. 아, 뜨, 이럴 수가.
괜찮아요.
고기가 따뜻한지 봐요.
고기는 따뜻해요.
음, 음.
밥은 괜찮아요, 식어도.
비가 오니까 약간 꿈자리도 뒤숭숭했어요.
왜요?
악몽 꿨거든요. 근데 <laughs> 꿈이 뭔가 생체 실험 당하는 꿈을 꾼 거예요, 제가.
진짜요? 저는 자는데 친구들이 나왔거든요.
네.
그래서 웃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아침에 눈 떴는데 내가 실제로 헤헤헤 이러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난 옛날에 진짜 어릴 때 이승기를 되게 좋아했거든요. 멋있는 거예요, 목소리가. 그 꿈에 이승기가 나왔어요. 누난 내 여자니까를 나한테 불러주면서 <laughs> 나랑 핸드폰 번호를 교환하는 그런 꿈을 꿨어요. <laughs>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진짜인 줄 알고 핸드폰 막 뒤졌잖아요.
음.
<laughs> 전화번호 어딨나.
근데 어릴 때 약간 진짜 막 엄청 좋아하면은 꿈에 나오는 것 같아요, 그런 게.
너무 졸려서 이렇게 잠, 잠들었는데 불을 꺼야 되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동생한테 전화해서 <laughs> 동생이랑 저랑 끝과 끝방이거든요.
네.
전화해가지고 영건아 이랬더니 왜 불 꺼줘? 이래. <laughs> 어, 불 좀 꺼줘 이러면서 바로 다시 기절하고 동생이 와서 불 꺼줬어요. <laughs> 오빠 그럴 때 없어요?
없나?
없어요? 나만 나쁜 누나야? <laughs>
불 꺼달라고 해둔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오늘 원래 그 국밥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.
아, 맞다.
설렁탕.
아, 그거 지금 너무 못 먹는데.
주님 또 연차 안 내시나? <laughs> 너무 습해가지고.
습해서 답답해가지고.
네.
지금 전 되게 추운데요?
어, 그래요? 저 쫙쫙.
그죠? 담요 두르고 있어요.
아.
근데 이제 한여름 되면은 조금 뜨거워서
음.
그때는 이제 그거 에어 에어 뭐지 그거?
선풍기요?
네, 에어 뭐지? 에어
서큘레이터?
어, 서큘레이터! <laughs> 어, 서큘레이터 틀어놔야 돼요. <laughs> 에어가 왜 나왔지?
그니까요. <laughs> 설마 설마 해서 말했는데.
제이외과.
내가 찍었어. 음.